자, 보겠습니다. 리삼, 에드, 그리고 ReighWolf의 카린.
보면 ReighWolf 선수도 칼라가 독특해가지고 온라인에서 마주치게 되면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경기 시작했고요. 아, 오로치 선제 공격하고 있는 ReighWolf. 원투.
자, 카운터.
잡기. 점프 공격. 그러나 앉아 강발로
절묘한데요.
1, 2, 3로 지금 밀어내는 데 성공했어요. 플레이 좋은데요?
ReighWolf 선수가 지금 가둬놓고 내보내주질 않네요.
V스킬 던지고 점프 공격 잡기 낚시 걸렸습니다. 빅 데미지 허용할 수밖에 없는 리사.
자, 일단 잡기는 풀었지만 이후 상황 나갈 수 있나요? 트리거 켜도.
에드가 빅 데미지를 한꺼번에 낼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라서 사실 운영적으로 차근차근 쫓아가줘야 되는데 상대가 카린이라서 오야!
네네.
땡기고 잡기 낚시 안 걸리고 reversal 이러면 기회를 조금 잃었는데요.
자, 한 번 더 남았습니다. 기회. 트리거 한 번. 아, 또 reversal.
아, 그냥 reversal 쓰겠다고 아예 작정을 했네요, ReighWolf 선수가.
상황은 ReighWolf 선수한테 많이 기울었지만 이거 게이지 없어가지고 만약에 C에 있었으면 끝났습니다.
오! 아직 몰라요? 침착해요!
어?
Whiff punish 안 됐고 잡기 허용하면서 ReighWolf 선수가 첫 번째 라운드 가져갑니다.
야! 이거 만약에 리삼 선수가 내밀었으면 그대로 때릴 수 있었던 거거든요.
다른 거보다 리삼 선수가 진짜 지금 플레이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원래 이렇게 단단하게 하는 선수였나요?
제가 생각했던 지금 리삼의 플레이가 아니에요.
어?
그런 진지합니다.
<laughs>
네, 사이코 아퍼
자, 아, 지르는 거 예측해서 backdash까지 했지만 늦었습니다.
트리거 아님 말고 지금 1, 2, 3 굉장히 활용 잘해주고 있거든요.
1, 2, 3.
리삼
맞습니다. 거의 1, 2, 3만으로 체력 반 정도를 가져간 리삼.
잡기 너무 침착해요. 너무 침착해요.
강발 끝거리도 지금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아니 리삼 선수 지금 제가 봤을 때 에드 플레이에 거의 귀감이 될 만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도 그렇고 두 번째 라운드도 마찬가지고요.
아, 끝거리 정확하게 지금 계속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애들.
지금 4프레임 이렇게 안 돼요. 저거리면은.
맞습니다. 잡기.
잡기. 와, 리삼!
야,
아니 이렇게 경기 운영을 완벽하게 할 수가 있나요?
이런 선수였나요?
허허. 아, 그러나 whiff punish 당하고 있는 리삼. 이번에는 강발을 많이 쓰니까 강발 끝거리에서 기다려주고 있는 ReighWolf입니다. 중손 잡기 중발 카운터.
자, 강발 한번 돌려주고요. ReighWolf 약손, 강손 넣어주고 있는 리삼입니다. 구석에 몰아놓고 침착하게 압박하고 있는 리삼 선수인데 다른 거보다 구석에서 많은 이득을 가져가지 못한 건 조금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아, 카운터. 아, 잡기 낚시였지만 리삼 선수한테 통하지 않아.
아, 이거 마무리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기회가!
어우, 트리거
리삼한테 기회가 있습니다.
리삼 트리거 케이저 켰고 땡기고 CA 있어요.
잠깐! 땡기고! 자, 대시 대시!
CA 잡기 낚시 뭐 노리는 무빙이 조금
아이씨! 기회 두 번 더 있습니다. 두 번!
1, 2, 3
땡기고, 안 땡기고, 땡기고, 그렇죠! 이제는 reversal 못 쳐요!
Reversal 빼겠다는 건데 아, 잡기 허용하면서 리삼 선수가 첫 번째 세트 ReighWolf 선수에게 뺏깁니다.
아니. 와, 아, 근데 진짜 너무 아쉽겠는 게 지금 게이지가 다 살아 있었거든요, 리삼 선수.
그러니까 구석에 몰아넣고 그 시간이 꽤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 이득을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 게 좀 나중에 좀 안타까운 부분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강발. 최근에 그리고 애들이 안자강손 견제를 사용하는데 저게 하단 중발 같은 거 잘못 봤다가 카운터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착해요. 대쉬 던져놓고
자, 1, 2, 3 다시 한번.
아, 중발이 투항이 너무 깔끔하고요. ReighWolf
ReighWolf 선수 거리 감각이 정말 좋은데요.
사이코 어퍼 땡겨놓고 이번에는 중발 히트하기 좀 어려웠습니다만
거의 끝거리에서 ReighWolf 선수가 계속 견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리삼 선수도 선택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네요.
아, 잡기 낚시 이것도 데미지가 나오고 맙니다. 매치 포인트 ReighWolf입니다. 리삼 선수가 지금 너무 단단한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긴 한데 공격에서 무언가를 더 얻어낼 수 있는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공격 작업 자체가 리삼 선수보다는 ReighWolf 선수 쪽이 훨씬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리삼 선수는 몸으로 지금 구석에 밀리고 있죠.
강발
그만큼 지금 카린을 부담스러워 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중발에서 게이지 하나 쓰면서 구석으로 완전히 몰았어요.
자, 1, 2, 3로 억지로 살짝 밀었는데 아직 나오진 못했습니다.
사이코 어퍼 땡기고 잡고 강발.
자, 끝거리.
오우야, 위험할 뻔.
자, 여기서 또 트리거 조심해야죠, 리삼 선수.
아, 중손.
강발 트리거 같은 거 나올 수 있고요.
어휴, 카운터 히트 확인돼서 끔찍하거든요.
와, 지금
어휴.
어? 오히려 좋죠, 이러면.
네. 아, 그러나 중발 히트 확인 게이지 하나 쓰면서 V스킬로 밀고 트리거 킬 수 없습니다. ReighWolf 선수의 승리입니다. 라운드 4개 중에 3개를 잡기로 뺏겼어요.